이엔에이 월화 드라마 아이쇼핑이 팔 부작의 숨가쁜 여정을 마치고 뜨거운 관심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마지막 팔 화는 김세희의 거대한 악행이 무너지는 순간과 그녀의 딸 김아현의 복잡한 선택이 교차하며 숨막히는 전개를 선보였습니다. 덱스의 비극적인 희생, 여사의 반전 배신, 그리고 끝내 어머니를 향해 방아쇠를 당기지 못한 아현의 결말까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던 최종회의 리뷰를 자세히 살펴봅니다. 최종회의 서막, 마지막 혈투의 시작. 아이쇼핑 팔 화의 서막은 김세희 일당의 불법 입양 매매 현장에 잠입한 김아현, 태식, 주안, 소미의 긴장감 넘치는 마지막 혈투로 열립니다. 모두가 각자 역할을 맡아 잠입을 시도하지만 상황은 뜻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태식은 세희의 곁을 굳건히 지키는 정연에게 제압당하고 칼에 찔려 위기에 처하며 아현 역시 저격총을 들고 세희를 겨누지만 곧 정연에게 발각되면서 계획은 틀어집니다. 한편 김세희는 환불을 요구하는 부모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그들을 극한의 상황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녀는 오늘 여러분은 직접 아이를 죽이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죽습니다라는 섬뜩한 제안을 던집니다. 부모들이 극렬히 반발하자 세희는 물건처럼 샀으니 물건처럼 버리라며 차갑게 몰아붙여보는 이들을 경악하게 만듭니다. 반전과 희생, 거대한 악행의 몰락. 세희의 제안으로 아이들은 극도의 공포에 질려 도망치고 부모들은 혼란 속에 아이들에게 총구를 겨눕니다. 아현이 몸을 던져 부모들을 막아보지만 은조의 엄마는 아현에게 총을 겨눕니다. 그러나 세희는 물건이 된 은조를 죽이려 하고 딸을 살리기 위해 은조 엄마는 대신 총을 맞아 쓰러집니다. 아수라장이 된 현장에서 세희는 김아현 잡아! 라고 외치며 조직원들을 몰아붙이고 아이들과의 숨막히는 총격전이 벌어집니다. 소미와 시우를 비롯한 아이들은 죽음의 문턱까지 몰리지만 바로 그 순간 경찰들이 현장에 들이닥치면서 상황은 반전됩니다. 알고 보니 이 모든 것은 세희의 두 번째 딸인 김아현이 설계한 판이었습니다. 그녀는 앞서 영부인 여사를 찾아가 세희의 모든 악행을 폭로했습니다. 세희가 여사의 난자를 썼다는 것은 거짓이었으며 사실은 자신의 난자와 우월한 정자를 이용해 수많은 난자를 실험해왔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밝힌 것입니다. 자신이 완벽하게 농락당했음을 깨달은 여사는 분노에 휩싸여 세희를 제거하기 위해 경찰을 투입했습니다. 총격전 속에서 정연은 이제 절 버리셔도 됩니다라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세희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희생에 숨을 거둡니다.
혼란을 틈타 살아남은 세희는 난자가 보관된 연구소로 향하고 그곳에서 마침내 아현과 재회하며 최후의 대면을 하게 됩니다. 진실과 용서, 어머니를 향한 마지막 선택. 연구소에서 마주한 두 사람. 아현은 세희가 그토록 내세웠던 우월한 유전자라는 신념이 결국 자신의 열등감을 감추기 위한 허울이었음을 신랄하게 폭로합니다. 당신에게선 썩은 내가 진동해. 당신이 졌어라고 말하며 총을 겨누는 아현의 모습과 함께 화면은 몇 달 후로 넘어갑니다. 김세희 게이트가 세상에 공개되면서 불법 입양에 가담했던 인물들은 하나하나 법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태식 또한 죄를 뉘우치고 자수의 죗값을 치르기로 합니다. 소미는 엄마와 함께 살며 시우와 한 가족이 되고 가수의 꿈을 다시 꾸게 됩니다. 다른 아이들 역시 함께 모여 자유를 만끽하며 평범한 일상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드라마의 진짜 마지막 이야기는 에필로그에 담겨 있었습니다. 사실 아현은 세희에게 총을 겨눈 순간 방아쇠를 당기지 못했습니다. 복수와 용서 사이에서 깊은 고민을 하던 아현은 결국 사랑해 엄마라는 한마디를 남기고 자리를 떠납니다. 홀로 남겨진 세희는 아현의 마지막 말과 함께 눈물을 쏟아내고 아현이 두고 간 총을 들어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비극적인 최후를 맞습니다. 이로써 세희는 결국 자신이 만든 우월한 아이의 손이 아닌 자신의 손으로 파멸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염정아가 빛낸 팔 부작의 아쉬움. 아이쇼핑의 결말은 선과 악이 분명하게 구분되는 권선징악의 구조로 마무리되며 시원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다만 팔 부작이라는 짧은 길이 때문인지 전개가 다소 급하게 느껴졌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인물들의 복잡한 감정선이 충분히 쌓이기도 전에 빠르게 결론을 내리는 장면들이 많아 몰입에 방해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대의 악녀 김세희를 완벽하게 연기한 염정아의 압도적인 연기력은 마지막까지 빛을 발하며 드라마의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녀의 섬세한 표정 연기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왜 염정아라는 이름이 드라마의 힘이 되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